안녕하세요. ADLI Focus의 열한 번째 에피소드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오늘은 AI 업계의 최근 중요한 변화인 OpenAI의 영리법인화 포기 결정에 대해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네, 정말 흥미로운 주제인데요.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 일 OpenAI가 완전한 영리기업으로 전환하려던 계획을 전격 철회하고 비영리 모회사가 통제하는 공익기업 PBC 구조를 유지하기로 결정했죠.
그렇습니다. 이 결정은 지난해 십이월에 발표한 비영리 모회사의 통제권을 없애고 영리 자회사를 공익기업으로 전환한다는 계획을 완전히 뒤집은 것인데요. 단순한 계획 철회가 아니라 OpenAI의 정체성과 방향성에 관한 중요한 결정이라 할 수 있죠.
맞아요. 오늘은 이 결정의 배경과 의미, 그리고 앞으로 미칠 영향에 대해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아, 그 전에 구독, 좋아요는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세요.
OpenAI의 이번 결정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먼저 이 회사의 설립 배경과 구조적 진화를 살펴볼 필요가 있어요. OpenAI는 이천십오 년 십이월에 일론 머스크, 샘 알트만 등이 비영리 연구기관으로 설립했죠.
맞아요. 당시 설립 목표는 인류 전체에 이익이 되는 방식으로 우호적인 인공지능, 특히 인공일반지능, Artificial General Intelligence, 에이지아이를 개발하는 것이었고요. 처음에는 기술의 오픈소스 공개를 강조하며 구글과 같은 기업들의 이익 중심적인 AI 개발에 대한 대안을 제시하고자 했어요.
그러다 이천십구 년에 중요한 전환점이 있었죠. 샘 알트만 씨이오가 AGI 개발이라는 OpenAI의 야심찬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는 기존의 기부금 기반 모델로는 자금 조달이 불충분하다는 현실적인 판단을 내린 거죠.
그래서 도입한 것이 수익 상한, capped profit 모델이었어요. OpenAI 엘피라는 영리 목적 자회사를 설립하고 투자자들에게 잠재적 수익을 제공하되 그 수익은 초기 투자금의 백 배로 제한하는 구조를 만들었죠. 가장 중요한 점은 이 영리 자회사가 비영리 모회사에 의해 완전히 통제된다는 것이었고요.
이때 마이크로소프트가 십억 달러를 투자하며 주요 파트너로 부상했죠. 하지만 이 하이브리드 구조는 본질적으로 상업화 압력과 비영리 창립 사명 사이의 내부 갈등을 내포하고 있었다고 볼 수 있어요.
네, 그리고 그 갈등이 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알트만 CEO 축출 및 복귀 사태에서 극명하게 드러났죠. 비영리 이사회가 막대한 가치를 지닌 영리기업의 운명을 좌우할 수 있다는 사실이 투자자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고, 이게 전통적인 영리기업 구조로의 전환 압력으로 이어졌어요.
이러한 배경 속에서 OpenAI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비영리 모회사의 통제권을 없애고 영리 자회사를 공익기업 피비씨로 전환하겠다는 구조 개편 계획을 발표했습니다. 그러나 이 계획은 전 직원, 시민사회 지도자, 학계 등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의 강력한 반발에 부딪혔고 결국 이천이십오 년 오월 오 일 OpenAI는 비영리 모회사가 통제권을 유지하는 방향으로 계획을 수정했습니다.
이 과정에서 공동 창업자였던 일론 머스크의 법적 분쟁이 중요한 변수로 작용했습니다. 머스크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처음 소송을 제기했다가 취하한 후 이천이십사 년 팔월 더 강력한 주장을 담아 연방법원에 다시 소송을 제기했습니다. 그는 오픈에이아이가 창립 계약을 위반하고 인류 이익보다 영리적 이익을 우선시했다고 주장했습니다.
이에 OpenAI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머스크를 상대로 맞소송을 제기했으며 머스크가 불법적인 괴롭힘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고 반격했습니다. 현재 이 소송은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이며 배심원 재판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십 일로 예정되어 있습니다. OpenAI가 직면한 핵심 딜레마를 한마디로 요약하면 삼천억 달러 가치로 평가받는 회사가 제약 없이 이익을 극대화하는 압력 속에서 인류 전체의 이익이 되는 에이지아이를 개발한다는 사명을 유지할 수 있는가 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AGI 개발에 필요한 컴퓨팅 자원과 인재 확보에는 천문학적인 비용이 필요해요. 알트만 씨이오는 수조 달러가 필요할 수 있다고 언급했을 정도니까요. 비영리 기부금으로는 이런 비용을 감당할 수 없고 심지어 수익 상한 모델도 충분하지 않았던 거죠.
마이크로소프트, 소프트뱅크 같은 대형 투자자들은 안정성과 잠재적 수익을 보장하는 구조를 요구하게 되었고 이것이 전통적인 영리 모델로의 전환 압력으로 작용했어요. 하지만 이는 이익 극대화보다 인류의 이익을 우선시해야 하는 비영리 조직의 사명과 직접적으로 충돌하는 지점이죠.
결국 이 갈등은 단순히 이념적인 문제가 아니라 AI 경쟁의 최전선에서 필요한 재정적 현실에 의해 추동된 것이고 이것이 OpenAI를 구조적 위기로 몰아넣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이 구조적 갈등에 더해 일론 머스크와의 법적 분쟁도 중요한 배경으로 작용했어요. 머스크는 이천이십사 년 삼월 OpenAI와 샘 알트만, 그렉 브록만을 상대로 소송을 제기했죠.
그 소송에서 머스크는 OpenAI가 창립 계약을 위반하고 인류의 이익보다 영리적 이익, 특히 마이크로소프트의 이익을 우선시하며 비영리 원칙을 포기했다고 주장했어요. 특히 OpenAI가 마이크로소프트의 사실상의 자회사, de facto subsidiary가 되었고 기술을 오픈소스로 공개하겠다는 약속을 어겼다는 점을 강조했죠.
처음에는 캘리포니아주 법원에 소송을 제기했다가 취하하고 두 달 후인 이천이십사 년 팔월에 더 강력한 주장을 담아 연방법원에 다시 소송을 제기했어요. 이때는 사기, 신의성실 의무 위반, 부당이득 등 혐의를 추가했고 나중에 반독점법 위반 혐의까지 제기했죠.
OpenAI도 가만히 있지 않았어요. 머스크의 주장에 적극 방어하며 수익 상한 모델 도입이 연구비용 충당을 위해 필수적이었고 머스크도 이를 지지했었다고 반박했죠. 나아가 이천이십오 년 사월에는 맞소송까지 제기했어요.
그 맞소송에서 OpenAI는 머스크가 공개적인 비난, 가짜 인수 제안 등으로 불법적인 괴롭힘 캠페인을 벌이고 있다고 주장했어요.
현재 이 소송은 캘리포니아 북부 연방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이고 배심원 재판은 이천이십육 년 삼월 삼십 일로 예정되어 있죠.
이 법적 분쟁은 단순한 개인 간 갈등이 아니라 OpenAI의 구조적 진화와 외부 압력이 얽혀있는 복잡한 상황이에요. 머스크의 소송이 OpenAI의 방향에 대한 우려를 구체화하고 증폭시키는 피뢰침 역할을 했다고 볼 수 있죠.
그래서 결국 OpenAI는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에 발표했던 영리법인 전환 계획을 철회하게 됐는데요. 이 결정에는 어떤 요인들이 작용했을까요?
가장 큰 요인은 이해관계자들의 강력한 반발이었어요. 전 OpenAI 직원, 시민사회 지도자, 학계 인사들이 캘리포니아와 델라웨어주 법무장관에게 공개 서한을 보내 OpenAI의 구조 개편 계획을 비판했죠. 이들은 그 계획이 창립 목적을 위반하고 사회 공익적 목표를 보장하는 안전장치를 제거하며 직원들의 신뢰를 배신하는 행위라고 주장했습니다.
AI 안전성 옹호론자들도 비영리 감독 기능 제거에 대해 우려를 표명했고 일론 머스크 등 여러 인물들이 공개적으로 비판의 목소리를 높였죠. 주 법무장관들과의 협의도 중요했어요. OpenAI는 계획 철회의 결정적 이유로 시민사회 지도자들의 의견을 경청하고 델라웨어 및 캘리포니아주 법무장관실과 건설적인 대화를 나눈 결과라고 명시적으로 밝혔으니까요.
이건 규제 당국의 개입이나 개입 가능성이 결정에 중요한 영향을 미쳤음을 시사하는 부분이죠. 장기적으로 봤을 때 법적, 규제적 위험을 감수하면서까지 영리법인화를 추진하는 게 현명한 선택이 아니라고 판단했을 수 있어요.
그렇다면 OpenAI가 새롭게 발표한 구조는 어떤 내용을 담고 있나요?
가장 중요한 변화는 비영리 모회사가 영리 자회사를 계속해서 통제한다는 점이에요. 샘 알트만 씨이오는 OpenAI는 비영리 단체로 설립되었고 오늘날에도 그 비영리 단체에 의해 감독 및 통제되며 앞으로도 계속 그럴 것이라고 강조했어요.
영리 자회사는 예정대로 공익기업, 피비씨로 전환되고 비영리 모회사는 피비씨의 대주주가 된다는 계획도 유지되었죠. 다만 여기서 주목할 점은 비영리 모회사가 과반수 지분을 가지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인데, 이 경우 사명과 관련된 중요한 문제에 대해 과도한 의결권, outsized voting right를 확보해야 실질적인 통제력을 유지할 수 있다는 지적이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변화는 기존의 수익 상한 규정이 제거될 가능성이 높다는 점이에요. 영리 자회사는 비영리 조직의 감독하에 이익 창출에 완전히 개방될 수 있게 된 거죠.
이런 변화는 OpenAI가 이해관계자들의 압력과 잠재적인 규제 및 법적 위협에 의해 강제된 전략적 후퇴를 한 것으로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비판자들을 달래면서도 필요한 자본은 계속 유치할 수 있는 타협안을 찾은 셈이죠.
맞아요. 즉 완전한 이념적 전환이 아니라 실용적인 균형점을 찾은 것으로 볼 수 있어요. 비판가와 규제 당국을 달래기 위해 공식적인 통제권은 양보하는 한편 투자자들의 참여도 유지하기 위해 상업적 측면, 즉 PBC 구조와 무제한 수익 가능성은 유지하는 절충안인 셈이죠.
이런 변화가 OpenAI와 투자자들 간의 관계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가장 큰 영향을 받는 투자자는 소프트뱅크일 것 같아요. 소프트뱅크가 주도하는 사백억 달러 규모의 투자 유치, 그중 소프트뱅크 몫 삼백억 달러는 OpenAI의 완전한 영리법인 전환을 조건으로 했었거든요. 이번 계획 철회로 소프트뱅크는 투자 약속 금액을 삼백억 달러에서 이백억 달러로 줄일 수 있는 옵션을 갖게 되었어요.
알트만 씨이오는 소프트뱅크의 자금 지원이 동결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지만 불확실성은 여전히 존재하죠. 마이크로소프트와의 관계도 중요한데 OpenAI와 마이크로소프트 사이에는 파트너십의 미래를 재정의하기 위한 긴장된 협상이 진행 중이라고 해요.
그리고 더 근본적인 도전 과제는 비영리 통제라는 제약하에서 어떻게 수십억 달러짜리 거액 수표를 계속 유치할 것인가 하는 문제예요. 비영리 통제 하의 PBC 모델이 향후 대규모 펀딩 라운드에서 충분히 매력적일 수 있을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어요.
또한 새로운 구조의 성공 여부는 실제 실행 방식에 달려있죠. 비영리 이사회가 어떻게 실질적인 통제권을 효과적으로 행사할 것인지, 구체적으로 어떤 의결권을 갖게 될 것인지, 이사회 구성은 어떻게 독립성과 사명 중심성을 보장할 수 있을지 등의 질문에 답해야 해요. 이번 OpenAI의 결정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핵심 시사점은 무엇일까요?
첫째, 이천십구 년에 도입했던 수익 상한 모델이 자금 조달의 돌파구를 마련했지만 동시에 사명과 상업적 압력 간의 갈등을 심화시키는 촉매제 역할을 했다는 점을 볼 수 있어요.
둘째, AI 개발에 필요한 천문학적인 비용은 비상업적 사명을 가진 조직에 필연적으로 사명과 현실 사이의 충돌을 야기하는 구조적 딜레마를 안겨준다는 점도 중요한 시사점이죠.
머스크의 소송이 갖는 이중적 성격도 흥미로워요. 이 소송은 OpenAI 내부의 근본적인 긴장을 반영하는 증상이자 외부의 비판과 규제적 관심을 증폭시켜 구조적 변화를 촉발한 촉매제 역할을 했거든요.
그리고 이번 오월 결정의 성격이 이상적인 초심으로의 완전한 회귀가 아니라 외부 압력에 대응하여 비영리 통제라는 핵심 원칙을 지키면서도 자본 조달 가능성을 열어두려는 계산된 전략적 후퇴라는 점도 주목할 만하죠.
마지막으로 가장 큰 시사점은 OpenAI가 사명 준수와 상업적 생존 가능성이라는 상충될 수 있는 목표 사이에서 지속적으로 균형을 잡아야 하는 과제를 안게 되었다는 점이에요. 새로운 구조는 이 긴장을 해소하기보다는 제도화했다고 볼 수 있죠.
이 사례는 자본 집약적이고 파급력이 큰 기술 분야에서 비영리, 영리 하이브리드 구조를 시도하는 다른 조직들에게도 중요한 교훈을 줄 것 같아요. 비영리 통제 하의 PBC 모델이 지속 가능한 대안이 될 수 있을지 아니면 일시적인 타협에 그칠지는 향후 OpenAI의 운영 방식과 성과에 따라 판가름 날 것이고요.
그리고 더 넓게 보면 이 사례는 잠재적으로 사회 변혁적인 AI 기술을 어떻게 거버넌스할 것인가에 대한 근본적인 질문을 던지고 있어요. 상업적 인센티브에 의해 가속화되는 빠른 개발 속도와 안전성 및 사회적 편익이라는 사명 사이의 긴장 관계를 어떻게 조율할 것인가 하는 문제가 AI 거버넌스의 핵심 과제로 부상하고 있는 거죠.
네, 정말 중요한 포인트들을 짚어주셨어요.
오늘 ADLI Focus에서는 OpenAI의 영리법인화 포기 결정을 심층적으로 분석해봤습니다. 이 결정이 앞으로 OpenAI뿐만 아니라 AI 산업 전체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계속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의 의견도 댓글로 남겨주시면 좋겠습니다. 다음 ADLI Focus에서 또 다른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로 저희에게 큰 힘을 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